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하는 하진랑입니다. 아주 아주 비싸고 좋은 수석이 가격이 300억, 500억 한다 해도 그 수석이 점도 흠도 없이 완벽할까요? 아무리 비싼 수석이 있어도 약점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자연석입니다. 사람도 그러합니다. 지구 세상에 70억 명이 살고 있으면 70억 명은 생각하는 게 다 다릅니다. 생긴 것도 다 달라요. 좋아하는 것도 다 다르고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70억 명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자기의 약점이 있고 자기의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서로 간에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고 자기가 싫어하는 게 있어서 자기에게 약점인데 장점으로 변화될 수도 있고요. 장점이 약점으로 변화될 수도 있고요. 문제는 우리가 돌도 그러하고 상대방 사람을 파악할 때도 약점에 가려서 장점을 발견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약점을 걷어내고 장점을 발견해야 됩니다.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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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다볼수록 더 큰 장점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보통으로 보면 보통밖에 안 보입니다. 전문가들도 현미경으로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박테리아나 병균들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통으로 봐서는 박테리아나 병균들 이런 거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깊이 들여다보고 깊이 연구해야 어마어마하게 좋은 장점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 이야기 마태복음 19장에 나오는 재물이 많은 청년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이 말씀 속에서 아주 아주 깊은 것을 함께 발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우리가 발견해야 할 가장 큰 것은 바로 예수님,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가진 많은 약점들이 있었어요. 주님은 부자도 아니었고 주님은 권력가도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힘이 센 사람도 아니었어요. 주님이 같이 어울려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은 창녀들이었고 죄인이었고 뱃사람들이었어요. 종교인들도 아니었습니다.
죄인들이었고 주님이 같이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참 별 볼 일 없는 사람들하고 항상 같이 다녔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주님의 약점이었죠. 그렇지만 주님을 진짜로 발견했을 때는 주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명자였고 그의 사명은 메시아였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땅에서 대신 행하는 분이었습니다. 주님을 둘러싸고 있었던 약점으로 인해서 메시아라는 어마어마한 장점을, 어마어마한 주님이 가진 능력과 권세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들에게 너무나 큰 손해가 됩니다. 오늘 마태복음 19장의 재물이 많은 청년 말씀 함께 배우면서 우리 깊은 거, 하나님이 감추었던 비밀 함께 찾아보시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19장 16절부터입니다. 이 청년은 재물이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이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물어봅니다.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 대답하시죠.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나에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어느 계명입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너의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들을 다 지켜라. 그 청년이 대답하죠. 주님, 제가 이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아직 무엇이 부족합니까? 그래, 참 잘했구나. 그러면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가 가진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은 재물이 많았어요. 주님의 이런 말씀을 듣고 이 청년은 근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떠나갔죠. 자, 이제 청년은 떠나갔어요. 그가 떠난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얘들아 가르쳐 줄 텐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정말 어렵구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차라리 쉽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당세 때에 돈이 많이 있었던 그 청년에게 해당되는 답을 예수님께서 주신 거였습니다. 주님이 생명에 들어가려면, 영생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다 지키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자기는 다 지켰다고 합니다. 살인 안 했고, 간음 안 했고, 도둑질 안 했고, 거짓말 안 했고, 부모를 공경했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이걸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너 참 잘했구나. 그 정도 했으면 이제는 네가 가진 것을 나눠주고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라올 만한 자격이 되니까 너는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자기의 재물이 너무 많아서 근심하며 가버렸어요. 이 상황에서도 잠깐 성경을 들여다보면 재물이 많다, 돈이 많다, 이것은 좋은 거죠. 장점이에요. 그런데 돈이 많다라는 것이 주님을 따라갈 수 없는 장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오히려 자기에게 재물이 많다, 이것이 자기에게 걸림돌이 돼서 자기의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을 막아버렸던 것입니다. 장점으로 생각했던 돈이 그것이 그 청년에겐 약점이 되어버린 거였어요. 정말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어렵구나. 차라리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게 더 쉽다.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보다. 그럼 누가 천국에 가나요? 하나님은 할 수 있지 하십니다. 실제로 인간으로서는 천국에 갈 수 없었는데 주님이 천국에 데려가신 일이 많이 있어요. 창녀들도 주님을 만나서 회개하고 주님을 따랐을 때 그들은 주님을 따라서 주님 옆에 천국에 갔고요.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측에 있던 강도였습니다. 강도. 살아생전에 너무나 극악무도한 강도였던 그도 죽기 직전에 주님, 당신의 나라에 갈 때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했을 때 주님은 그를 낙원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면서요. 이렇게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청년은 영생을 얻고 싶어서 주님을 찾아왔었는데 주님이 그 답을 가르쳐 주셨어요. 나를 따라와라. 근데 그 청년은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의 장점이었던 그 돈이 자기의 약점이 되어서 자기의 영생의 길을 막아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에게 극적으로 더할 수 없이 좋은 최고의 말씀을 주신 거였습니다. 자, 우리가 누구에게 배우려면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레슨비가 차이가 나잖아요. 누구에게 레슨을 받느냐, 프로에게 레슨을 받느냐, 제일 전 세계적으로 잘하는 선수에게 레슨을 받으려면 레슨비가 훨씬 비싸죠. 투자의 귀재라고 하는 워렌 버핏과 점심을 한번 먹으려면 밥 한번 같이 먹는데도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의 말 한마디에 성공의 비법이 숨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와 같이 밥을 먹으면서 뭔가를 배우고 싶어 해요. 자, 그렇다면 만약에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나서 자, 우리가 예수님께 영생의 길을 배운다. 예수님께, 주님께 개인 레슨, 개인 코치를 받는다 하면 그 수강료가 얼마 정도 될까요? 200억 할까요? 300억 할까요? 1000억 할까요? 값으로 따질 수가 없습니다. 메시아에게 배우는 것은 하나님께 직접 배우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메시아의 직강을 배운다. 이것은 값으로 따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 단 한마디였습니다. 아, 너 정말 잘했구나. 네가 가진 것을 나눠주고 너 그 정도 했으면 너무 잘했다. 네가 가진 것을 나눠주고 이제는 나를 따라와라. 너는 나 메시아를, 나를, 내가 하나님의 보낸 자인데 나를 따라올 만한 자격이 되었구나. 주님의 한마디는 나를 따라오라. 이것은 가장 극적인 최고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극적인 자기의 상황, 자기가 가진 재물, 그것 때문에 해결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울 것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까지 하기는 쉽다는 거예요. 이 부자 청년이 살인을 안 했다 그랬습니다. 맞아요. 부자니까 살인 안 하는 거 굉장히 쉬워요. 아쉬운 게 없으니까 남을 해칠 필요도 없고 이 부자기 때문에 살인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부자기 때문에 도둑질 안 한다? 이거 너무 쉬웠습니다. 부자기 때문에 간음할 필요도 없었어요. 부자니까 돈이 많으니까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너무 쉽습니다. 부자니까 거짓 증거를 할 필요도 없어요. 이웃을 도와주는 것도 아주 쉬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건 이 부자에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우리 일상생활을 보더라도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이 너무나 어려웠던 것이 있었습니다. 너가 가진 것을 나눠주고, 이 대목에서 이 청년은 그것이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라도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하고 내가 아무리 돈이 많고 하더라도 도덕적인 거 다 잘한다 하더라도 자기 것을 나누어주는 거, 아, 이것이 더 어렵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나누어주는 거에 인색하면 안 되겠구나. 나눠주는 걸 하지 못한다면 절대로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나눠주기 때문에 자기의 시간도 나눠주고 자기의 열정도 나눠주고 자기의 마음도 나눠주고 자기의 물질도 나눠주고 자기의 권력도 나눠주고 자기의 명예도 나눠주면서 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따라서 주님을 따라서 최고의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말씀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정말로 말씀 기본을 다 지켰고 나눠주면서 따라왔기 때문에 주님을 지금까지 따라온 것입니다. 잘 행한 거죠. 그렇지만 살인한 자들, 자, 예수님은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다 하셨어요. 살인한 자들, 미워하는 거, 거짓말하는 자들, 도둑질하는 자들, 억울하게 누명을 씌우면서 거짓말하면서 남들한테 덮어 씌우고 이런 사람들은 주님을 따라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과거에도 그러했고 오늘날도 거짓말하고 미움으로 살인을 하고 도둑질하고 부모 공경 제대로 못하겠죠. 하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가 어떻게 부모를 제대로 공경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거짓말하는 자가 이웃 사랑을 자기 몸처럼 할 수가 있을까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맞아요. 이렇게 기본이 안 된 사람들은 오늘날도 주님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기본 하나님 말씀을 다 지키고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눠주는 자들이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자기가 부자라 하더라도 나눠주고 따르라 했는데 나눠주라는 말씀에 걸려서 이 부자 청년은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거기에 걸려 넘어지니까 맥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따라갔더라면 영원한 천국을 가는 거였어요. 아무리 자기가 부자여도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먹지 못하고 죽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의 일부를 먹고 죽어요. 아무리 부자여도 영생을 얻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부자 청년 이야기를 거꾸로 돌려서 이 청년이 자기 것을 나눠주면서 주를 따랐다면 다 먹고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먹고 영광을 다 누리고 육신 세계에서도 주님과 함께 천국의 삶을 살고 그리고 영원한 세계까지도 하늘에서 보화가 영원토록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을 따랐더라면 100배, 1000배, 10억만 배, 무한배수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였는데 이 청년은 하찮은 거, 아주 하찮은 거에 생각을 잘못해서 영생을 뺏겨버리고 천국을 뺏겨버리고 주님을 뺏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부자 청년에 관한 말씀을 배우면서 약점 속에 가려져 있는데 깊이 깊이 파고들어서 연구하고 배울 때 아, 메시아를 발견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정령코 부자들이 천국에 가는 게 어렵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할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하나님, 그는 바로 메시아, 주님. 그는 주님을 믿고 따라오는 모든 자들은 주님의 능력과 권세로 영생에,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데리고 갈 수 있는 능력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주님의 장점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보통으로 보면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주님을 보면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자, 오늘은 부자 청년이 표본이 되어버렸는데요. 지능이 낮아서 노력을 하지 않아서 그리고 가치를 모르니까 주님을 웃기게 보는 거예요. 자기가 할 책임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발견할 수 없고 주님이 하신 말씀을 우습게 듣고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부자 청년에서 또 너무나 우리를 깨우쳐주는 말씀은 돈이 많다. 이것은 사실 어마어마한 장점인데 그것이 나의 영생의 길을, 구원의 길을 막아버리는 단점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돈의 물질의 부자뿐만이 아니라 자기 생각의 부자들이 있어요. 자기 사상의 부자들, 자기 명예의 부자, 자기 권력의 부자. 다 좋은데요. 그것들을 가지고 잘 살았으면, 거짓말 안 하고 도둑질 안 하고 살인 안 하고 다 잘 살았으면 이제는 자기가 가진 명예를 나눠주면서 자기가 해온 사상, 철학, 학문, 권력 이런 것들을 나눠주면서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배워봅니다. 부자 청년 많이 들어본 말씀이었는데 오늘은 더 많이 여러분들 깊이 깊이 주님을 발견하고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장점인지 약점인지 잘 분간해서 약점에 가려서 장점을 발견하지 못하면 안 돼요. 내 장점이 내가 잘못해서 나의 장점이 약점이 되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부자 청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높은 진리를 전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한 하진랑이었습니다.